안녕하세요. 예언연구가 순회 동방삭입니다. 오늘은 주역의 지천태괘에 대해서 연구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주역은 천지음양론으로 우주 만물의 변화 이치를 담아놓은 하늘이 주신 유일한 보고입니다. 이러한 주역의 궤도 그 끝이 있으니 지천태괘입니다. 따라서 지천태괘는 종, 시의 괘이기도 합니다. 종은 지금의 세상이 끝남을 말한 것이고, 시는 새로운 세상이 창조되는 것을 말합니다. 지천태는 건의 아버지, 곤의 어머니가 합하는 괘입니다. 따라서 지천태괘는 아들, 즉 천자의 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천자가 나타나면 그분의 능력에 의해 지금의 세상은 종말이 되고 새로운 세상이 창조되는 것입니다. 복명서에 이르기를 건곤 합덕 진천상제라 하였습니다. 아들의 운을 가지고 오신 성인이 곧 상제입니다. 진은 동방, 오행으로는 목을 뜻함으로 성인은 삼팔 목운으로 오시게 되는 것입니다. 주역 설계전에 제출호진의 하나님이 곧 지천태괘로 오신 성인입니다. 지천태괘는 건괘인 하늘과 곤괘인 땅이 합해지는 건곤합덕의 이치입니다. 천지음양 중 음의 소멸입니다. 따라서 마귀가 없는 세상, 즉 죽음이 없는 하늘의 세상이 창조되는 괘입니다. 지천태괘는 한 사람의 성인 출현으로 곤괘인 흑십의 수가 백십으로 변하게 되어 건괘인 백오 수와 합한 괘입니다. 따라서 비결에는 성인을 마귀를 이겼다는 의미로 십승지인이라 합니다. 지천태의 성인이 곧 십승지인이며 천자이며 하나님인 것입니다.
불로불사 영생약은 비결의 삼풍곡이라 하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불, 물, 이슬을 말하며 이는 하나님의 신인 것입니다. 지천태괴는 곤계의 음의 기운이 소멸되어 천백, 지백, 인백으로 변화되는, 즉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세상으로 변화하는 이치입니다. 지천태괴 성인은 삼백, 즉 우주 만물의 영원한 생명의 양식인 삼풍곡인 영생 불사약을 가지고 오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결에는 이분을 삼풍도사라 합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성경에 이기는 자가 하나님과 같은 분임을 가르쳐주는 예언입니다. 그러나 두 사람, 즉 예수 외에 또 다른 이기는 자가 나온다는 성경의 예언은 지천태괴의 이치로 볼 때 잘못된 예언입니다. 천지 음양지수 음시부수가, 즉 곤계는 한 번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두 사람의 이긴 자가 나올 수는 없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 그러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위 성경 두 구절을 살펴보면 상반된 내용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늘의 모든 권세는 성인에게 있다는 이십팔 장 십팔 절 말씀은 맞고 이십사 장 삼십육 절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는 성경 구절은 틀린 말씀인 것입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은 다 지나갔음이로라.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하나님이 친히 불로 불사의 세상을 열어가는 계시록 말씀은 맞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어린 양은 예수가 아닌 동방의 성인임을 주역의 이치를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만세 방초가 춘말하초 당도하니 녹음방초 성화시라. 아니 놀고 무엇하리. 놀고 놀고 놀아보세. 삼신산 불로초가 잡초 중에 묻혀있어 무당코 초당하더니 동진합을 상설하에 미미분분 사라지니 남은 것은 불로초라. 그 방초가 점점 자라 사월 남풍 부는 앞에 춤을 추고 노는 모양 삼팔목초 완연하다. 불로 불사약을 가지고 오신 말세 성인이 예수가 아닌 삼팔목운, 즉 동방의 성인이라는 것을 최제우의 동학은 알고 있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이 성인을 알아보는 시기는 춘말하초, 음력으로 사월입니다. 이는 비결의 진사 성인출의 뜻과도 같습니다. 그때는 일어나 빛을 발하라의 성경 말씀을 참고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